자, 금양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10분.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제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 올려드린 이유가 있겠죠? 금양 또 이제 이번 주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우리가 정확한 맥점들을 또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맥점을 딱딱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정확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거고, 자, 금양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왜냐면 지금 수급이 딱 들어왔죠. 수급 들어오고 거래량이 아직 빠져나가지도 않았고 지금 이런 물량들이 딱 실려주고 있다. 한눈에 보더라도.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파동상 엘리어트 1파, 2파, 3파, 4파, 5파 이후에 A, B, C 파동, 이 B 파동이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B 파동. 자, 이 B 파동은 뭐냐? 이거는 하락 파동 중에서도 이런 식의 하락 파동 중에서도 한번 이렇게 튀겨져 올라가는 파동이 있어요. 그 파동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 파동의 어떤 범위상 15만원, 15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지금 가격이 12만원대니까 아직까지 한 주당 3만원 정도는 더 올라가 줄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자, 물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금양은 파는 종목이 아니다, 뭐 30만원 갈 거다, 40만원 갈 거다, 이거는 각자의 어떤 판단하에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분석했을 때는 지금 15만원 정도 선이 적정 주가라는 거예요. 적정 주가. 지금의 파동의 흐름상. 자, 지금 엘리어트는 일반적으로는 5파동 이후에 그 다음에 하락 C파까지 나와주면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A부터 C파. 이게 정석입니다. 저는 정석대로 알려드릴 뿐이에요. 왜냐? 지금 금양의 모습을 봤을 때는 정석대로 가고 있어요. 엘리어트 1파, 2파, 3파, 4파, 5파를 긴 시간 동안 만들었고 약 1년이라는 시간을 넘게 이런 자리 만들어냈고, 그리고 딱 1년째가 되는 2020 몇 년이죠? 22년 7월부터 이게 시작이 됐거든요. 시작이 되고 나서 2023년 7월에 딱 고점을 찍고 나서, 그죠? 그때부터는 주가 밀렸어요. 딱 1년이 걸렸습니다. 엘리어트 5파동이. 그리고 하락에 A파동이 나와줬어요. 이거는 거의 정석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엘리어트 5파동이 무조건 1년으로 딱 맞추지 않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크게 오랜 시간 동안 엘리어트 5파동을 만든 종목들은 정석적으로 A, B, C 파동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뭐 6파, 7파까지 가는 경우들은 거의 못 봤어요. 그죠? 흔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파동은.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어떤 이유들이 있는데, 금양 관련해서 우리가 이번 주에 어떤 식의 흐름이 나올지를 정확한 맥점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에 집중해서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랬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눌렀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금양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지속적으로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금양 나오고 있는 이 파동, 상승의 파동에서 우리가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금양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과 전략적인 대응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입장하시면 제가 오전부터 이런 미국 증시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전체적인 해외 글로벌 선물 지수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 거기에 따라서 국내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정확한 맥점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726명, 730명 가까이 입장해 계시고, 금양과 포스코그룹, 에코프로 그룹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들을 실시간 브리핑 도와드리고, 중요한 거는 금양을 우리가 최대한 수익률을 지금 자리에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맥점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 요청건이 또 이제 29건이 들어왔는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금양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입장하신 분들은 금양에 대한 대응과 더불어서 추천주를 같이 알려드려요. 추천주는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로 구성해서 제가 단기 종목으로 단기적으로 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고요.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이 종목은 우리가 6개월에서 1년 정도 금양처럼 좀 길게 가져가면서 수익률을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은 우리가 금양을 이번 비파동에서 한번 정리를 하고 나면 그 이후에 좀 더 장기적으로 금양처럼 끌고 갈 수 있는 금양의 후속 종목이다. 우리 주식에너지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포스코 DX와 금양 이런 종목들의 후속주라는 거예요. 충분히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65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해서 링크를 같이 보내드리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 버튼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입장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 저한테 실제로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24시간 이내로 일괄적으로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전부 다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금양을 보실 건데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 그림이 뭐냐? 지금 엘리어트 5파동을 정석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엘리어트 5파동 상승과 상승 파동이죠. 그리고 하락의 A, B, C 파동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A, B, C 파동. 그죠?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다가 하락이 A, B, C 파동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금양은 지금 어떤 과정이 있냐? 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B파동. B파동의 과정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자, 여기 써져 있죠? B파동은 얼마만큼이나 움직일 수 있냐? 자, 지금 나오고 있는 B파동이 그러면 얼마만큼 상승이 나올 수 있냐? 이 되돌림 파동이라는 얘기를 하죠. 되돌림. 자, 이 되돌림은 A파동이 낙폭이 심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A파동은 낙폭이 심해요. 그래서 4파동의 어떤 깊이보다 좀 더 큰 하락을 보여주는 게 A파동의 특징입니다. 그림을 보더라도 하락의 2파동과 하락의 4파동보다 A파동은 거의 1.5배에서 2배 가까이 하락이 깊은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금양을 보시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때의 하락과 이때의 하락보다, 그죠? 요때랑 요때랑 비교해서 봤을 때 이때의 하락폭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A파동의 특징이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어떤 유튜버들이 그래요. 지금 이게 1파동이고 2파동이고 3파동이고 이제 4파동이고 5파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인데 이거를 4파동, 하락의 4파로 보기에는 이 낙폭이 너무나 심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때 이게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때 600% 올라왔어요. 그죠? 여기까지 본다면 거의 1000%예요. 1000%에 가까워요. 근데 이거를 하나의 1파로 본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분석이죠. 그리고 이 조정의 시간이 약 3개월 이상이 걸렸습니다. 1파동 안에 3개월의 조정 시간이 있다? 이것도 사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냉정하게 우리가 계속 이런 이상한 이야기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주식을 들고 있다고 해서 그냥 어떤 신도 마냥, 그죠? 이게 1파동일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떤 눈이 가려져서는 안 돼요. 우리 눈과 귀가 닫혀서는 안 된다. 그냥 냉정하게 내가 이 주식을 안 들고 있어요. 안 들고 있으면 뭐예요? 그냥 이게 1파동이에요. 2파, 3파, 4파, 5파. 근데 왜 냉정함을 잃어버리냐? 내가 이 주식 들고 있으니까 계속 더 희망적으로 얘기해주는 사람들, 좀 더 수익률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고 희망적으로 말해주는 사람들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심리인 거예요. 인간의 심리. 근데 이거는 이런 욕심과 잘못된 희망에 매달리면 나중에 진짜 큰 코 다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만약 1파, 2파, 3파, 4파, 5파 제가 예상한 대로 그게 맞다면 이거는 A, B, C 파동이에요. C 파동은 우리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C 파동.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저는 올해 12월 달은 이 B파동이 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B파동. 12월 달 초에는. 근데 1월 달이 가까워질수록 이 C파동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1월 달이 가까워질수록. 그리고 이 하락 조정은 약 1년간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왜냐? 금양의 모든 초점은 2025년에 맞춰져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2025년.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금양이 지금 배터리 직접 생산, 배터리 셀을 구성하고 있잖아요. 자, 그 구성에 어떤 주축이 되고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SM랩이라는 단결정 양극재 회사예요. 그죠? 단결정 양극재는 그냥 양극재보다 좀 더 품질이 좋고 완성도가 높은 양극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고순도 양극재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거죠. 거기다가 이제 리튬도 2차전지의 핵심 소재. 결국에는 리튬과 양극재가 2차전지를 만드는 핵심 소재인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튬은 콩고 광산과 몽골 광산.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금양이 배터리 사업을 직접 하겠다. 거기다가 가장 비싼 양극재와 리튬을 직접 생산할 수 있는 어떤 파이프라인 구조까지 만들어냈기 때문에 지금 금양은 본격적으로 배터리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런 모멘텀으로 주가가 이렇게나 많이 올라온 거예요. 그죠? 대기업도 아닌데 LG나 뭐 삼성이나 뭐 SK처럼 이런 대기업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배터리 기업으로서 그냥 말뿐이 아니라 실물이 있는 재료를 모멘텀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 이게 금양의 주가를 높게 형성할 수 있게 만든 원인입니다. 다른 종목들보다, 다른 2차전지 종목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금양의 회장도 이전에 얘기했지만 공장 준공식, 기공식 때 얘기했죠. 금양의 모든 매출과 모든 사업 구조는 2025년 이후로 다 시계가 맞춰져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금양은 2025년 전까지는 이 배터리 셀 구조로 돈을 많이 매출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투자금이 들어간다. 이해가 되셨죠? 회사의 돈이 오히려 빠져나가는 시기예요. 자, 이 빠져나가는 시기는 오히려 주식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런 모멘텀이 반영이 됐다 싶을 때는 주가를 빼버립니다. 왜냐? 어차피 초시계가 2025년 이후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 뭐가 나올까요? 배터리 공급에 대해서 실질적인 매출이 발생되는 어떤 계약건이 터지겠죠. 계약건.
그렇죠? 계약건이 터져 나오는 시기에 주가를 만들어요. 세력들은. 왜냐? 이 재료가 또 새롭게 나왔기 때문에. 재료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주가를 스물스물 물량을 모아갑니다. 그러면 모아갈 수 있는 시기가 오려면 주가가 떨어져야겠죠. 세력들이 여기서 굳이 높은 자리에서 모아가려 할까요? 높은 자리에서? 금양이 원래 이 밑에 있었던 종목인데 이 자리에서 모아가려 할까요? 세력들이? 그러면 얼마만큼 올려줘야 되는데요? 세력들은 절대적으로 비싼 가격에 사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근데 금양이 2025년 이후로 재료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어떤 재료? 계약건 말씀드렸잖아요. 계약건. 이런 것들이 이제 터져 나올 건데 지속적으로. 그러면 세력들은 그 전에 주가를 빼놓고 물량을 모아가고 싶겠죠. 그때가 언제야? 2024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물량을 모아가는 시기가 우리한테는 괴로운 시간이 될 거예요. 만약 그때까지 주식을 내가 들고 있었다. 괴로운 시간이 될 수밖에 없다. 1년 동안 주가가 반토막, 반의 반토막, 거의 70%, 80%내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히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 그죠? 1년 이상 버틸 수 있을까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떤 유튜버들은 그러죠. 걱정하지 마라. 30만원 간다. 40만원 간다. 자, 이 사람이 뭐 신입니까? 이런 하방 리스크는 전혀 이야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왜냐? 지 돈 아니니까. 지 돈 아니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 그냥 30만원, 40만원 간다고 찬양해주면 지 유튜브 조회수 올라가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요. 왜냐? 금양은 오랫동안 이거를 거의 신봉자 느낌으로 매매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찐 주주들이 많다고요. 찐 주주들은 특징이 내 주식에 대해서 올라간다라고 얘기해주는 사람들을 굉장히 따릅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는 냉정하게 이게 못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요 자리, 왜 요 자리까지밖에 못 올라가는지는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이거는 하락에 A, B, C 파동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C 파동 이후에 시간을 보내고 나서 세력들이 매집을 해요. 매집을 다 끝내면 이제 재료가 나오겠죠. 언제? 2025년 이후에 재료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그 재료가 나오는 시점으로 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시기가 올 거다. 2025년부터. 올라가다 멈추다가 또 재료 나오면 또 올라가고 이런 모멘텀, 주가를 올리기 쉬운 모멘텀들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때 자리를 매집 자리로 노릴 거다. 이런 재료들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할 거란 얘기예요. 그 전까지는 주가를 떨어뜨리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하락의 A, B, C 파동이 맞다면 그러면 과연 이 B 파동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을 거잖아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내용에 다 있습니다. 내용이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A8을 38.2% 거꾸로 되돌린다. 61.8% 거꾸로 되돌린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락의 A 파동을 A 파동의 범위 안에서 여기에 38.2%만큼 되돌리냐.
아니면 61.8%만큼 되돌리냐. 이 A 파동을 하나의 100%라고 본다면, 그죠? 61.8% 또는 38.2%만큼 되돌리겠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100분율로 해서 숫자로 환산시키면 0.618이 되겠죠. 그리고 0.382가 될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이 100분율로 따져서 본다면 이 100이라는 게 1이라면, 이 100이 1이라면 0.618과 0.382가 될 건데 이거를 우리가 계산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얼마나 올라갈지가 사이즈가 딱 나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0.618과 0.382 이거 누가 정해놓은 거예요? 이거. 이 수치. 이거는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파동을 만들고 나서 실제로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50년, 60년 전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엘리엇 파동을 만든 거예요. 근데 이 파동이 쓰이면서 그동안 쌓여왔던 데이터 값이에요. 일반적인 데이터 값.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일반적인 데이터 값이 여기 뭐 몇 배 올라간다, 61.8%다, 38.2%다 이런 수치가 거의 일치한다는 거예요. 거의 일치한다. 그러니까 이런 평균적인 데이터 값이 나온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거를 피보나치 조정대로 딱 당겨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당겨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고점 자리가 얼마죠? 19만 4천 원이죠. 그죠? 저점은 이때의 저가니까 저가가 83,000원이네요. 83,000원. 83,000원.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죠? 자, 이렇게 보는 이유는 이게 A 파동이잖아요. 그죠? 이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게 A 파동이에요. A 파동. 그러면 우리는 A 파동을, 이 A 파동을 거꾸로 되돌려서 보는 거예요. 거꾸로. 거꾸로 얼마만큼 되돌림 파동이 나올 수 있는지를 봤을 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얼마? 61.8% 그리고 얼마? 38.2%라고 했죠? 이 글씨가 잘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다시 보여드리면 61.8% 제가 뭐라 했죠? 0.618. 여기에요. 여기 0.618. 그리고 0.382. 얘가 38.2%. 백분율로 따지면. 그래서 가격으로 본다면 얼마죠? 대략적으로 15만 원이죠. 15만 원. 보이세요? 15만 원. 이때가 0.618. 그리고 그 밑에 0.382는 12만 4,700원. 자, 그러면 지금 딱 저항을 받는 자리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면 편하시죠? 제가 수치를 오른쪽으로 다 옮겨놨습니다. 저항을 받는 자리와 지지를 받는 자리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음봉이 나온 자리가 0.382 자리예요. 그러면 여기서 끝날 것인가?
제가 38.2% 아니면은 61.8% 구간까지 뭐가 나온다? 이 하락의 비파동, 그죠? 되돌림 파동인 비파동이 나와줄 거다. 되돌림의 비파동이 나와줄 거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얘는 여기가 지금 저항이 아니라 여기가 저항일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왜냐? 이만큼 뚫어주고 나서 눌림목 자리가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수급이 강하게 빠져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진 않아요. 수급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 이 15만원짜리까지는 upside가 충분히 열려있다는 거죠. 눌림목 자리 이후에 다시 상승이 나왔을 때 요 자리까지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15만원짜리를 맥점으로 알려드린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이 자리를 넘어설 수도 있어요. 넘어설 수도 있는데 우리가 하자는 건 뭐냐면 무작정 금양이 뭐 30만원 갈 거야, 20만원 뚫어줄 거야, 신고가 뚫을 거야 이렇게 맹목적으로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하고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15만원짜리에서 힘이 없다면, 그죠? 매도세가 나온다거나 힘없는 모습 보여준다면 여기서는 우리가 매도를 결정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구상해 놓고 있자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만약에 여기서 진짜 이게 하락의 비파동이어서 이 되돌림 파동 이후에 밀린다면 더 깊은 곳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리스크 관리를 하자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고점의 신호는 다양합니다. 윗꼬리 다는 음봉 캔들 나올 수도 있고 양봉으로 갭으로 뛰었다가 갑자기 밀리면서 이런 캔들 만들 수도 있어요. 그죠? 아니면 양봉의 윗꼬리 자리를 길게 다는 이런 캔들 만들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식의 고점 신호가 나오게 되면 우리는 15만원대에서 아, 힘이 없구나. 힘이 빠지는구나. 매도세가 지금 강해지는구나. 이런 걸 느끼고 우리도 요 정도 자리에서는 수익을 챙겨야죠. 그래서 대표님 저는 15만원 위에 물려있어요. 어떻게 수익을 챙깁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나와주고 있죠. 기가 막히게 0.382 밑에서 눌림목 나오면 사면 돼요. 이해가 됐죠? 사면 우리가 여기 위에 물려있더라도 매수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15만원 갔을 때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죠. 자, 이런 식의 전략을 쓰시면 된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저는 맥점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거는 판단은 우리 가족분들이 최종적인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제 영상의 댓글에다가 딱딱 이해 잘 됐다고 댓글에 남겨주시고, 추가적인 어떤 실시간적인 브리핑들과 금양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들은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입장하시면 금양에 대한 종목 브리핑과 더불어서 제가 추천주를 매주 알려드리고 있고, 또 금양의 후속주까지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까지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번호 010-7281-4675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